있는 거를 내가 먹어야 되는 운이기 때문에 눈치 보면서 먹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1월생, 2월생, 3월생들은 조금 이게 그 부모의 재산이 있다거나 아니면 원래 내가 갖고 있는 걸 가지고 저축한 걸 갖고 먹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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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정적인 사람들이 많은 대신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우리 돼지띠 중에서 1월생에서부터 12월생까지 또 월생이 다 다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 1월에서 12월생 중에 태어날 때부터 좀 금전과 복을 쥐고 태어난, 좀 복을 가지고 태어난 월생이 있다면 몇 월생들이 있는지 한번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돼지띠가 1월 달부터 이제 12월 달까지 돼지락 하면은 뭐다 보면 거의 다 식복이를 얘기하는 거거든.
음, 음,
돼지띠들은 식복을 타고났다 그래. 타고날 때부터 돼지띠들의 장점은 식복을 타고났다 그래.
음,
먹을 복.
음,
돼지들은 사람들이 먹을 걸 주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살이 찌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들이 특성이나 특징, 그리고 돼지띠들이 갖고 있는 장점들은 먹을 복이 있다.
음, 음, 음.
돼지띠로 태어났으면 일단 먹을 복은 한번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먹을 복. 음,
근데 돼지들도 보면은 1월생, 2월생, 3월생 있죠. 그러면 1, 2, 3월생은 봄에 태어났잖아.
음,
그럼 봄에 태어나서 이제 새싹이 이제 꼭 이제 심을 때에는 시기자.
네,
봄에는 우리가 뭔가를 심잖아.
네,
심기 때문에 아무래도 먹을 것이 조금 덜하죠. 그러면 이제 1월달, 2월달, 3월생들은 거의 다 내가 있는 거, 딱 고정된 거, 고정된 거기에서 먹는 돈들이 있어.
음, 음,
먹을 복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크게는 벌기는 어렵고 있는 저축했던 걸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음,
내가 씨앗을 뿌리고 그 전에 거를 수확한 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닥 이렇게 막 경쟁을 해서 돈을 벌거나 이렇게 하는 건 없고 있는 거를 내가 먹어야 되는 운이기 때문에 눈치 보면서 먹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1월생, 2월생, 3월생들은 조금 이게 그 부모의 재산이 있다거나 아니면 원래 내가 갖고 있는 걸 가지고 저축한 걸 갖고 먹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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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정적인 사람들이 많은 대신에 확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해가 팍 벌어도 금전으로 확 크게 기분이 확 좋은 건 아니고 그렇다고 보면 되고, 대신에 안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다.
음.
1월생, 2월생, 3월생들은.
아, 음,
다음에 우리 돼지띠들 보면은 4, 5미 달이라고 하는 거는 4월달, 5월달, 6월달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면 여름에 태어난 거잖아. 아주 더울 때잖아. 돼지가 막 더울 때 되면은 이게 4월달, 5월달, 6월달 돼지가 태어날 때는 조금 몸에 지병이 많을 수가 있어요.
음, 음,
덥기 때문에. 덥고 다음에 이제 뭔가 그 달에 태어난, 더운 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먹을 것도 조금 뭔가 모르게 이제 곡식들이 이제 익어가는 시기니까 먹을 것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먹을 거 많은데 조금 몸에 지병이 들거나 아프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돼지띠 4월달이나 5월달, 6월생들은 조금 약간 지병이 있거나 아픈 사람들이 조금 많아요.
음, 음, 음,
대신에 금전운이나 재물운은 타고났어요.
음,
4, 5월생들은 돼지띠는 왜냐하면 그 여름이니까 항상 곡식들이 나오는 달이니까 그때는 이제 먹을 것이 항상 많으니까 항상 신선한 걸 먹을 수 있다 이거지.
음, 네,
그 대신에 이제 더운 달에는 태어난 사람들은 돼지띠가 조금 몸에 지병이 많이 온다는 거야.
음,
뭐 나중에 뭐 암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없는 병이 생겨가지고 자꾸 아파가지고 비실비실 앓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음,
그런 사람이 많다고 보면 되고, 다음에 이제 7월달, 8월달, 9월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있잖아.
네.
가을에 태어났잖아.
네네네.
신유술 달에 태어난 사람들이란 말이야.
음.
가을에 태어난 사람들은 굉장히 편안하게 먹고 살아요. 이제 수확이 다 됐어.
어.
수확이 다 돼가지고 이제 뭐 곡식들이 막 재고 있으니까 먹을 게 넘치니까 뭐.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먹을 복이 아주 넘친다. 먹을 것도 넘치고, 대신에 이제 이런 사람들은 사기를 잘 당할 수가 있어요.
아. 아.
내가 가진 게 많으니까 투기나 도박 이런 걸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아.
아, 뭔가에 대한 어떻게 하면 돈 벌어볼까? 뭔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 약합니다.
음.
대신에 건강에 이런 분은 나쁘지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좋은 거 있는 반면에 나쁜 게 있고, 다음에 이제 돼지가 이제 10월, 11월, 12월 달에 태어났으면 추울 때 태어났잖아.
음.
그 추울 때 태어났으니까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고 굉장히 자기 살아남으려고 굉장히 아닥바닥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 정말 밤낮을 안 가리고 일을 열심히 해요.
네네네. 음. 음.
이런 사람들은 노력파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의외로 이런 사람 부자들이 많아요. 너무 노력을 많이 하기 때문에 눈치를 보고.
오.
근데 이제 대신에 이런 사람들은 또 그만큼 아프고 그만큼 또 고달프고 힘든 사람들이 많으니까 가난과 부한 사람들이 딱 나뉘어져 있어요.
음.
열심히 노력해갖고 막 살아남으려고 이런 사람들은 살아남는데 그냥 절대로 되라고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아프고 배고프고 그렇게 어찌 보면 거리 나서는 사람도 있고 이제 막 타지에 가가지고 돈 벌러 가거나 막 이렇게 자기 자신이 이제 살아남으려고 하니까 오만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눈치도 많이 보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돼지띠는 이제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이 조금 뭔가 모르게 이 사람이 그게 많아요. 이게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가려져 있어서 11월 달, 12월, 10월, 11월, 12월생들이 조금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막 힘들게 사는 사람들, 그리고 노력파들이 많다. 그래서 근데 노력을 하면 다 잘 될 수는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늘은 우리 돼지띠의 1년 12달에 이렇게 제가 계절별로 얘기했습니다.
아. 음. 음.
몇 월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렇다라고 참고를 하셔서 조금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